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보월당입니다.
저번 시간에는 이런 사람들이 오면은 화나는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그럼 오늘은 이런 사람이 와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손님이 있을까요? 유형 또 세 가지 말씀해 주세요.
세 가지? 또? 아, 참, 우리 피디님 나를 시험에 들게 하는구만. <laughs> 일단은, 뭐, 어떻게 표현하지? 이런 상담, 점을 보러 많이 다니신 분도 있을 거고, 처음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. 이런 신점이라는 것 자체를 오시는 분들 계신데, 이런 손님을 왔으면 좋겠다 이거보다는 참 감사한 손님들이죠. 뭐냐면 어쨌든 처음 오신 분들도 굉장히 저에 대해서 어쨌든 신령님에 대해서는 모르지만 한 사람으로, 한 인간으로 봐주셔서 참 인격적으로 대해주시는 분들, 신령님을 떠나서 그 어떤 예의라고 하죠. 저도 예의 따지자면 따지고 뭐 그런 사람 중에 하나긴 한데 저도 버릇없을 때는 없긴 하지만, 그런데 어떠한 한 사람으로서 인격적으로 대해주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참 너무 감사해요.
네. 음,
그러면 나도 더 우러나서 뭔가 점사를 보더라도 더 이렇게 끌어올려서 더 세심하게 세세하게 점사를 봐주게 되거든요.
네.
진짜로. 그런 분들. 또 아니면 뭐 우스갯소리로 어머 팬이에요 막 이런 분들도 참 좋고, 그런 분들도 있고, 우스갯소리로 <laughs> 제 우스갯소리예요.
음,
그리고 또 뭐 쉽게 말해서 뭐 좀 전에 우리 피디님한테 얘기했지만 찍기 전에 돈 많은 사람 오면 좋지 너 맞아. 근데 뭐냐면 나도 사람이니까 돈 싫어하진 않아. 돈 싫어하진 않는데 뭐냐면 돈을 떠나서 어떠한 그 사람의 그런 심중이라는 마음의 문을 열고 조금 귀 기울여주고, 돈은 많고 적고는 상관없어. 솔직히 얘기하면 있을 땐 있고 없을 땐 없고, 항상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확 이렇게 있다가 확 없어진 사람도 있고, 이렇게 없다가 확 있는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. 사람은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되고, 끝을 봐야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일단은 그런 소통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, 뭐 이런 사람들 또 좋죠. 그리고 까까 같은 거 사오는 사람도 좋고 <laughs> 우리 애기 씨가 <laughs> 뭐 사갖고 오면 좋고, 뭐 우리 집 온다고 해서 뭐 또 바리바리 싸우라는 소리는 아니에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조금 다 통따라서 똑같은 얘기야. 조금 예의 있게 어떠한 무당이 아니라 무당이긴 하지만 신을 모시는 제자이기도 하지만 한 사람이에요. 한 여자고 또 남자분들은 한 남자고 인간이거든. 인격적으로 좀 대해주시고 조금 마음을 문을 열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, 그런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.
음,
하소연하러 오는 분도 많아. 근데 그 하소연을 받아주는 것도 제자의 몫이고 또한 그거를 그 하소연 한 부분에 대해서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을 얘기해주고 해결 못 해주는 얘기도 있긴 있어. 정말 답 없는 얘기도 있거든. 사연이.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소통해가면서 이렇게 조금 상담을 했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
네. 그러면은 더 잘 봐주고 싶은 손님의 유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
예를 들어 뭐 꿈에 대한 열정을 가진 사람이 있다던가 또 아니면은 진짜 부모님이 아프신데 나는 정말 계속 일을 해요. 그리고 막 근데 부모님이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는 뭐 사람들?
그러니까는 뭔가 이렇게 제가 그랬잖아요. 뭐 세세하게 봐주고 싶고 더 절실하게 해주는 사람, 우리 피디님 말대로 뭐 꿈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노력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 잘 이렇게 소통을 해서 점사를 봐서 얘기를 할 때도 있지만 정말 영 딴판으로 <laughs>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 사람이 열심히 가고 있을 때는 제가 좀 깨긴 해요.
아, 그러니까 그런 환상을 깨버리는 거예요.
답이 없으니까.
그 꿈에 대한
<laughs> 미안해. <laughs> 근데 정말 남들도 다 말리는데 혼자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. 어떠한 재능이나 뭐 이런 것도 1도 없는데 혼자만 좋아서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
이상한 구멍을 파고 있는 거네요, 혼자.
그러니까 앞으로 가야 되는데 바닥을 파고 있는 거야.
아,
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, 충분한 사람이거든.
네.
근데 반대로 가고 있는 거야.
음,
그런 사람들은 확실하게 얘기해줘야지.
그쵸.
글쎄, 뭐 어떻게 세세하게 봐도, 그러니까 좀 보면은 아픈 사연이 좀 있는 사람들, 뭐 얘기했던 대로 부모님이 뭐 이런 경우도 있고, 자식을 먼저 떠난 보낸 뭐 부모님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, 뭐 이런 부분을, 이런 분들이 왔을 때 조금 좀 세심하게 좀 보는 것 같아.
음, 음,
그리고 아니면은 본인이 얘기했던 앞으로의 뭐 비전, 뭐 20대도 있지만 30대, 40대, 50대에 새로 시작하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. 새로운 사업이 됐든 새로운 공부가 됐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.
네.
그런 분들도 자기 진짜 이거는 그거야. 본인들이 간절해서 오면 그 간절한 마음이 느껴져서 나도 간절하게 봐주게 돼 있어.
음,
진짜로 그거는 그래요. 근데 재미삼아 흥미삼아 그냥 뭐 아무것도 없는데 막 오는 사람들은 있잖아. 나도 모르게 내가 그냥 대충 보는 건 아니지만 대충 본다 소리가 아니에요.
마음가짐이 그러면 나도 딱 그냥 할 말만 딱 하고 마는 거야.
음,
예를 들어 아까 집을 팔아야 돼. 그게 궁금해. 근데 이걸 집을 팔아서 어떤 사람들이 이 집을 팔아야지만 생계를 유지하고 뭔가 빚을 갚고 앞으로의 뭘 하고 막 이런 사람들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어떤 사람은 그냥 이 집 팔고 여유가 있으니까 뭐 더 넓은 집 가고 싶은데 언제쯤 팔려요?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이 집이 굳이 안 팔려도 돼.
음, 네.
응? 뭐 팔려도 그만 안 팔려도 그만인데 혹시나 팔릴까 싶어서 <laughs> 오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그분들의 어떤 그런 느껴지잖아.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막 이렇게 막 당신은 언제쯤 몇 월 달에 이게 나가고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될 것이고 이건 언제쯤 해결이 될 것이고 뭐 이렇게 세세하게 사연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딱 그런 분들이 오면 아, 이건 내년쯤 팔리겠네요.
음,
제가 받겠네요. 뭐가 걱정이에요. 금전이 모자란 것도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막 대충은 아니지만
약간 자세하게는 아니고 그냥 약간 크게 크게 말씀해.
그냥 좀 맥 빠져. 맥 빠지게 이렇게 나도 모르게 점사가 나와.
음, 음.
그럼 나 성의 없이 본다고 욕하는 거 아닌가? 성의 없이 보는 건 아니야. <laughs> 알겠죠?
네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